잉어총각의 낚시 다큐멘터리 배스의 정석 제10화 1편 빅배스의 사냥법 외벽몰이. 수면과 바닥은 일종의 외벽이다.
첫 번째 단락, 빅배스의 입이 크고 단단한 이유.
배스들은 덩치가 커질수록 사냥을 함에 있어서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추격과 몰이의 차이라고 할 수 있지요. 단순히 먹잇감을 쫓아가서 집어삼키는 것, 혈기왕성한 체력을 바탕으로 먹잇감을 맹렬히 추격하여 집어삼키는 사냥 습성은 성어가 되기 전 작은 배스들이 자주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필드에서 잔챙이들의 입질에 깜짝 놀라곤 하지요. 작은 배스들은 자신이 가진 온 힘을 다해 쫓아와 그대로 먹잇감을 삼키려 들기 때문에 오히려 어신이 명확하고 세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배스들은 덩치가 커져 성어로 자라날수록 추격에 의한 것보다는 몰이에 의한 사냥법을 택하게 됩니다. 빅배스들은 애초에 먹잇감이 도망칠 수 없는 외벽이나 장애물 근처에 은신하다가 막다른 길목으로 몰아가서 덮치는 사냥법을 좋아하지요. 이러한 습성은 아마도 큰 덩치로 인한 에너지 소모를 고려한 방법일 것입니다. 사방이 뚫려있는 오픈에서 먹잇감을 추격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짧은 동선으로 먹잇감을 퇴로가 없는 궁지로 몰아넣은 다음 집어삼키는 것이지요. 이 때문에 빅배스들은 작은 배스들과 달리 먹잇감을 삼키는 데 있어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작은 개체들이 먹잇감을 쫓아가서 단순히 흡입하는 방식이 많다면 빅배스들은 막다른 길로 몰아간 다음 장애물의 한 면에 그대로 돌진하여 주둥이를 부딪힘과 동시에 먹잇감을 찍어 삼킬 때가 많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필드에서 빅배스를 만났을 때 입질이 의외로 짧고 간결하게 느껴지는 것은 이들의 바이트가 흡입하여 물고 늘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둥이를 외벽에 들이받음과 동시에 먹잇감을 찍어 삼키는 모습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사정이 이와 같다 보니 빅배스의 입은 크고 단단하게 진화해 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보다 많이 먹기 위한 선택이라기보다는 보다 쉽고 효율적으로 사냥하기 위해 발달해 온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는 빅배스의 거대하고 단단한 입을 통해서 이들이 어떤 방법으로 사냥을 하는지 또 어떤 장소에서 사냥을 하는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 한 방향이 막힌 곳에 주목하라. 빅배스 100마리의 먹잇감 중 95마리는 이렇게 사냥한다.
위의 사진은 과거에 필자가 64cm 배스를 사육해왔던 3톤 용량의 사육수조입니다. 이곳은 사방으로 둘러싸인 수조 외벽 4개와 바닥과 수면 각각 1개로 구성된 일종의 직육면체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을 덧붙이자면 A는 배스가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머무르는 은신처이며 B는 3톤 수조 내에서 용존산소가 가장 많이 생성되는 구역, 그리고 C는 수초, D는 바닥, E는 네 방향에 존재하는 수조 외벽, F는 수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직육면체의 공간에 미꾸라지 100마리를 풀어놓을 경우 과연 빅배스는 어디에서 어떤 식으로 사냥에 나서게 될까요? A에서 F까지 여러가지 기호를 붙여 상세히 설명해 놓았지만 사실 이곳에서 살아가는 빅배스의 사냥법은 매우 단순합니다. 10일에 걸쳐 미꾸라지 10마리씩 총 100마리를 넣어주면 그중 95마리에 해당하는 미꾸라지들은 E로 표기되어 있는 수조 외벽을 지나다가 빅배스에게 잡아먹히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빅배스는 오픈된 공간에서 어느 방향으로 튈지 모르는 먹잇감을 쫓으며 사냥하는 것보다 이 외벽처럼 적어도 한 개의 방향이 막혀있는 상황에서 사냥하기를 좋아합니다. 즉, 물속을 커다란 직육면체의 입체적인 공간이라고 봤을 때 그 속에서 살아가는 배스는 먹잇감이 도망갈 확률 면에서 최소한 6분의 1이라도 줄어드는 장소에서 사냥하기를 원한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형들인 hump와 채널, breakline 따위의 것들에 배스가 모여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러한 지형들은 배스들의 훌륭한 이동 통로이자 sanctuary 역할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 이곳에 많은 배스들이 모여드는 것은 보다 원초적이고 분명한 이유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쉽게 사냥할 수 있는 장소라는 아주 단순한 이유에서 기인한다고 볼 수 있지요. 사방이 뚫려있는 오픈된 공간에 한 개 또는 두 개의 방향이 막혀져 솟아있는 곳은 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사냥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령 우리가 필드에서 접할 수 있는 직벽권의 경우는 시즌에 따라서 더욱 시원한 수온을 보일 때도 있고 햇볕을 받아 더욱 따뜻할 때도 있습니다. 때문에 직벽권 포인트는 수온이라는 측면에서 배스들이 선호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지요. 그러나 이러한 것들보다 먼저 고려되는 것은 structure 개념입니다. 배스들은 사방이 탁 트인 곳보다 한 개의 방향이라도 막혀있는 지역에서 사냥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직벽 같은 포인트는 사계절 언제나 좋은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배스들은 적어도 먹잇감이 직벽을 뚫고 도망갈 일은 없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것이지요.
세 번째 단락, 바닥은 또 하나의 거대한 외벽.
배스는 어떤 형태로든 한 개의 방향이 차단된 곳, 가파른 사면이나 직벽, 혹은 어떤 장애물이 버티고 있는 곳에서 사냥하기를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훌륭한 장애물과 structure들은 아무 곳에서나 쉽게 만날 수 있지는 않습니다. 배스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상적인 환경이라 할 수 있는 댐이나 큰 대형 저수지라면 이와 같은 포인트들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있겠지요. 더구나 보트까지 타고 나갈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훨씬 수월하게 배스를 낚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도보낚시에서는 앞서 언급했던 그런 좋은 포인트에 접근할 기회가 적습니다. 실제 도보낚시를 해보면 우리가 큰 기대를 안고 던져넣는 곳의 대부분은 별다른 structure가 없는 밋밋한 지형에 가까운 곳이 더욱 많습니다. 거기에 계절적인 특성으로 수초 한 포기조차 없는 그런 시즌이 되면 배스를 낚아내기에 정말이지 까다로운 조건이 되는 것이지요. 때문에 우리는 바닥이라는 지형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구상 어떤 필드에도 존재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물, 바로 바닥을 활용하는 것이지요. 위의 사진은 배스들이 바닥을 이용하여 먹잇감을 사냥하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먹잇감이 일순간 바닥 밑으로 사라져 버릴 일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요. 때문에 빅배스는 주변에 특별한 외벽이나 장애물이 없는 상황을 맞이하면 꼬리 부분을 위로 들어 몸을 대각선으로 한 뒤 바닥에 주둥이를 내리꽂으며 먹잇감을 삼키곤 합니다. 앞서 예를 들었던 3톤 사육수조처럼 이와 같은 뚜렷한 외벽의 실체가 사방에 존재하는 곳과 유리로 된 투명 수조처럼 배스들이 외벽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곳에서의 사냥법은 분명히 차이가 있더라는 것이지요. 전자의 경우가 95%의 확률로 외벽에서 사냥에 나선다면 후자의 경우처럼 외벽과 같은 structure나 기타 장애물이 없는 오픈된 공간일 경우에는 빅배스들의 먹이 활동이 바닥권에서 집중하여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해석하기에 따라서 바닥은 단순한 바닥이 아니라 또 하나의 거대한 외벽의 개념으로 볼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배스들의 입장에서는 단지 외벽이 수중에 세로로 버티고 서 있느냐 가로로 붙어 누워 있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네 번째 단락, 도보낚시, 웜이 hard bait보다 잘 먹히는 이유.
워킹 낚시에서는 포인트의 제약이 따르기 때문에 바닥이라는 기본적인 장애물을 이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정이 이와 같다 보니 도보낚시에서는 루어를 배스들이 사냥하기 좋도록 바닥이라는 장애물에 최대한 바짝 붙여놓는 것이 조과 면에서 유리하겠지요. 때문에 도보낚시에서는 hard bait와 같은 무빙 루어들을 사용하여 조과를 올리기가 힘든 것입니다. 주변에 좋은 structure나 장애물이 있는 곳에서 hard bait를 운용하는 것이라면 모를까, 그것이 아니라 도보낚시로 자주 접하게 되는 민자 지형과 같은 필드에서는 hard bait를 웜처럼 바닥 근처에서 일정 시간 동안 머물게 하는 것이 참 힘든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밑걸림 문제까지 극복해야 하니 더더욱 까다로워지는 것이지요. 그러나 웜의 경우는 사정이 다릅니다. 이렇다 할 만한 포인트가 없더라도 바닥이라는 기본적인 장애물 위에 올려놓고 배스가 관심을 가질 때까지 얼마든지 유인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는 것이지요.
웜은 hard bait보다 훨씬 오랫동안 바닥에 머물 수 있으면서도 밑걸림까지 적다 보니 도보낚시인들에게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락, 숨어있는 거대한 외벽, 수면.
그렇다고 해서 hard bait가 워킹 낚시에서 쓸모가 없는 루어는 아닙니다. 우리는 밑걸림에 대한 두려움 없이 공략할 수 있는 거대한 외벽을 하나 알고 있지요. 앞서 예를 들었던 3톤의 직육면체 공간 6개의 방향과 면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워킹 낚시가 아무리 hard bait를 운용하기에 많은 제약이 따른다고 할지라도 생각하기에 따라서 필드에는 미처 다 던져보지도 못할 만큼의 수많은 포인트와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수면, 즉 topwater가 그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지요. 생각해 봅시다. 과연 배스의 공격을 피해 수면을 뚫고 날아갈 수 있는 먹잇감이 있을까요? 설령 그러한 먹잇감이 있더라도 극소수에 불과하겠지요. 대부분의 먹잇감들에게 바닥이란 한 개의 방향이 차단된 외벽과 같듯이 수면 또한 먹잇감들에게는 도망갈 수 없는 거대한 외벽과 같은 장애물의 개념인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수면과 수초는 물속에 잠겨있는 그것들만큼이나 훌륭한 structure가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사방이 뚫린 물속 공간에서 어느 한 방향만 막혀있는 형상이라면 그것이 수초이든 수면이든 암망이든 상관없이 배스들은 그곳을 지나는 루어를 공격하게 됩니다. 물론 배스를 수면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그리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만 시간대와 상황에 맞게 인내심을 가지고 도전해본다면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락, 외벽에 머무를 수 있는 단 하나의 루어, Suspending minnow.
워킹 낚시에서 hard bait를 쓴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웜 낚시가 바닥이라는 평면 위에 올려놓고 두들기기만 해도 쉽게 배스를 잡아내는 것에 비해 hard bait 낚시는 태생적으로 조금 더 입체적인 지형과 구조물이 있어야지만이 효과를 볼 때가 많지요. 그러나 hard bait는 사용하기가 까다로울지언정 웜보다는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Hard bait는 웜으로는 구현하기 힘든 rattle음으로 배스의 청각을 자극시키기도 하며 동시에 화려하고 현란한 색상으로 시각적인 효과까지 거둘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hard bait 중에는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바로 suspending minnow라는 녀석이지요. 웜 낚시가 바닥이라는 구조물 위에서 오랜 시간 동안 머물면서 배스에게 어필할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이라면 hard bait 중에서는 suspending minnow가 바로 이런 역할을 해낼 수 있습니다. 바닥으로부터 우뚝 솟은 구조물이나 어떤 장애물이 파악됐다면 suspending minnow를 사용하여 장애물 근처에 보다 오랫동안 머물게 함으로써 은신해 있는 배스를 밖으로 유인해내는 것이지요.
적절한 rat room과 hard bait 특유의 시각적인 효과, 거기에 장애물에 접근하여 오랫동안 머무를 수 있는 서스펜딩 기능까지, 바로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연출해낼 수 있는 모든 기법을 총동원한 루어의 움직임이 아닐까요?
일곱 번째 단락, 루어 선택, 적재적소를 생각하라.
만약 포인트의 환경이 입체적인 structure가 존재하고 배스들이 은신하기 좋은 장애물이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곳에 머물고 있는 배스들의 심리는 굉장히 안정적이며 언제든 루어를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때문에 이 같은 상황에서의 루어 운용법은 다소 빠르고 현란하더라도 hard bait처럼 무빙 루어를 선택하여 공략하는 편이 보다 효율적일지 모릅니다. 비유하자면 포인트 여건이 좋을수록 승패의 칼자루는 낚시인이 쥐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밋밋한 바닥 지형과 얕은 수심으로 구성된 포인트에서는 배스들의 심리 또한 위축될 수밖에 없으며 이들은 굉장히 방어적인 움직임을 보이게 됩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승패의 칼자루를 배스들이 쥐고 있는 셈이지요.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의 루어의 운용법은 웜낚시처럼 최대한 바닥이라는 기본 구조물에 의지하여 수비적인 운용을 펼치는 것이 유리한 것입니다.
사진 참조, 플랫 지형에 외따로 떨어져 있는 폐그물 포인트. 이처럼 수중에 우뚝 솟아있는 폐그물은 한 개의 방향에 막혀 있어 배스들이 사냥을 펼치기에 좋은 포인트라 할 수 있다.
결국 웜과 hard bait는 모두 장애물을 이용한다는 측면에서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닥이라는 구조물 위에 올려놓고 두들기는 웜과 물속에 우뚝 솟아있는 구조물을 스치는 hard bait, 이 둘은 비록 겉모습은 다를지언정 그 본질은 어느 한 방향이 막혀있는 장애물을 노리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지요. 단지 차이점이 있다면 포인트 여건에 따라 배스가 유리한 상황인지 아니면 낚시인이 유리한 상황인지를 판단하여 루어를 적재적소에 사용해야 한다는 것뿐입니다.